자, 복소수의 덧셈과 뺄셈, 우리가 이제 무리수에서도요. 예를 들어서 뭐 2 플러스 3 루트 2 더하기 3 플러스 4 루트 2 뭐 이런 게 있을 때 유리수부는 유리수부끼리 더하고, 그쵸? 무리수부는 무리수부끼리 이렇게 더해서 계산했었잖아요. 근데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합도 그렇고 차도 그렇고 이제 같은 실수부끼리 허수부끼리 계산을 하면 돼요. 그래서 복소수에서도 덧셈의 연산 법칙인 교환 법칙과 결합 법칙 모두 성립을 합니다. 계산해 볼게요. 자, 얘 같은 경우는 이제 허수부가 여기 이렇게 두 개가 있고 실수부는 이렇게 하나 있죠. 그럼 실수부는 혼자 놔두고 허수부만 이렇게 계산하면 됩니다. 이 문제는 실수부가 여기 두 개가 있고요. 허수부 이쪽에 두 개 있으니까 계산해서 5 플러스 3i 이렇게 계산해 주면 됩니다. 자, 얘 같은 경우는 4i 마이너스 1 플러스 i죠. 그러면 실수부는 마이너스 1이고 허수부는 요 두 개를 계산해서 5i라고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복소수의 곱셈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소수도 역시 실수 계산할 때랑 똑같이 이렇게 다 분배를 해서 계산을 해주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좀 계산할 때 실수부하고 허수부로 나눠야 되잖아요. 복소수를 계산할 때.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면 실수부는 실수끼리 허수끼리 곱했을 때 수를 써주면 됩니다. 그래서 실수끼리 곱하면 이제 AC 이렇게 되죠. 그쵸? 그 다음에 허수끼리 곱하면은 플러스 BD I 제곱하면서 이 I 부분이 마이너스 1이라서 여기다 마이너스 이렇게 적어주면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허수부는요, 실수와 허수, 허수와 실수를 곱합니다. 그러면 이게 ADI랑 BCI가 되겠죠. 그쵸? 그거를 이렇게 I로 묶어서 앞에 있는 실수를 계산해서 써주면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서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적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계산해 보죠. 먼저 실수부를 계산하기 위해서 우리가 실수는 실수끼리, 허수는 허수끼리 계산하라고 했어요. 그럼 얘는 2고요. 얘가 마이너스 3i 제곱인데요. 여기가 2고 얘가 마이너스 3i 제곱이에요. 근데 이 i 제곱이 마이너스니까 이거 플러스가 돼서 5가 바로 실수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실수랑 허수, 허수랑 실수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3i, 2i죠. 그래서 계산하면 마이너스 i. 여러분들도 계산할 때 이런 순서대로 해서 실수부와 허수부로 한 번에 나눠서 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실수는 실수, 허수는 허수 계산하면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2i 제곱이죠. 그래서 얘를 12 플러스 이렇게 해서 7이네요. 그쵸? 그 다음에 실수, 허수, 허수, 실수. 그러면 플러스 6, 그리고 여기가 플러스 10이니까 다 계산해서 플러스 16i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네요. 그쵸? 자, 얘 같은 경우는 완전 제곱이에요. 그쵸? 그런 경우도 마찬가지죠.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계산해 보기 바랍니다. 그래서 i 제곱은 실수예요. 이게 마이너스 1이라서. 그래서 반드시 이렇게 놓고 계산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나눗셈에 대해서 공부해 볼게요. 이 복소수 나눗셈을 할 때 보면 분모에 이제 이런 복소수, 분자에도 이런 복소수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원하는 복소수의 꼴이 아니거든요. 우리는 항상 a 플러스 bi 꼴로 생겨야 돼요. 실수부, 허수부 따로따로. 근데 지금 이렇게 돼 있으면 실수부, 허수부가 따로따로 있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분모를 실수화 시켜야 돼요. 그러니까 실수로 바꿔줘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그때 우리가 한 켤레를 사용합니다. 한 켤레가 뭐라고 그랬죠? A 플러스 bi의 켤레가 바로 a 마이너스 bi잖아요. 바로 이렇게 한 켤레가 될 때 둘이 곱하면 실수가 됩니다. 물론 더해도 실수가 돼요. 근데 여기에서는 우리 요 성질을 사용을 할 겁니다. 분모에 보면은 c 플러스 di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그거에다가 얼마를 곱하냐면 c 마이너스 di를 이렇게 곱해주는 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것이 계산을 해보죠. 그러면 아까 이렇게 실수는 실수끼리 허수는 허수끼리 계산하라고 했죠. 그러면은 c제곱 마이너스 di의 제곱, i제곱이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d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c제곱 플러스 d제곱, i가 없으니까 얘는 실수가 된 겁니다. 위에 있는 식을 우리가 a 플러스 bi 꼴의 복소수 형태로 고쳐보려면요. 일단은 분모의 켤레를 곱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분자 분모에다가 바로 c 마이너스 di 똑같이 이렇게 곱해줘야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분모는 아까 여기서 계산했으니까 선생님이 그냥 c제곱, d제곱 이렇게 쓰겠습니다. 그리고 분자는요. 분자는 우리가 실수부를 만들려면 실수는 실수끼리, 허수는 허수끼리인데 bi와 di 곱하면 마이너스 bdi 제곱이니까 i제곱이 마이너스 1이 된다 그랬잖아요. bd 이게 실수가 되고요. 허수부는 c제곱 플러스 d제곱분의 bc 마이너스 ad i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생긴 분수들은 다 실수화를 해야 됩니다. 반드시 이런 모양으로 바꿔놔야 다른 복소수들하고 같이 연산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A 플러스 bi 꼴로 한번 나타내어 볼까요? 자, 1번 문제는 분모에 3-2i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켤레인 뭘 곱해주면 되죠? 이거는 켤레인 3 플러스 2i를 곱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은 분모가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기억해야 되는 건요. 우리가 복소수를 한 켤레 이렇게 같이 곱하게 되잖아요. 이렇게 한 켤레로 곱하게 되면은 항상 형태가 a제곱 플러스 b제곱으로 해서 이런 형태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3의 제곱 플러스 2의 제곱 이렇게 나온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위에는 3 플러스 2i 이렇게 되겠죠? 그럼 분모가 13분의 3이 실수부가 되고요. 13분의 2i는 이제 허수부가 되겠죠. 자, 옆에 있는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실수화 해볼게요. 분모의 실수화. 얘는 얼마를 곱해야 될까요? 1 플러스 2i의 켤레인 1 마이너스 2i를 이렇게 곱해줍니다. 당연히 분자에도 똑같이 곱해줘야겠죠? 그래야 등식이 성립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분모는요. 아까 얘기했듯이 a제곱 플러스 b제곱이니까 1의 제곱 플러스 2의 제곱이에요. 위에는 우리가 허수부 실수부로 나눴어야 되기 때문에 실수부는 3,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뭐가 돼요? 마이너스 2가 되죠. 그래서 1이 되고요. 그 다음에 허수부는 마이너스 6이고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7이네요. 그렇죠? 그래서 마이너스 7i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그래서 복소수는 5분의 1 빼기 5분의 7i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a 플러스 bi 꼴로 고쳐놔야 다른 복소수하고 연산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